2주째다. 그녀는 지하철 환승 구간 3-4 오른편 맨 안쪽 내 옆자리에 앉아간다. 지하철의 안정된 움직임 덕에 그녀는 내 어깨에 잘 안착되어 있다. 다음 역이면 그녀가 내린다. 밀치려고 노력해봤지만 잘 되지 않는다. 어느 순간부터 난 머리를 떨어뜨리지 않기 위한 게임을 한다. 어깨를 내려 하나? 살짝 올려야 하나? 아니면 팔을 살짝 뒤로 뺄까? 불편하다. 그렇다면 다음 플랜은? 그저 가만히 있는 것이다.
이번 역은 용두, 동대문 구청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아, 편안하다. 지하철? 오늘은 그냥 이대로 있기로 했다.